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사 점 이 패치 이후 일 티어 덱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덱 구성과 아이템 추천, 그리고 운영법과 빌드업, 배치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일 티어 덱 총정리 영상 바로 가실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덱은 엑소테크 벡스 바루스 덱입니다. 팔 레벨 덱 구성입니다. 구 레벨에는 비에고를 올려주시거나 오로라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둘 다 있다면 비에고를 올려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벡스의 아이템은 블루와 총검, 방파자를 추천드립니다. 처형자가 있기 때문에 복원보다는 방파자가 조금 더 좋고요. 방파자가 안 나오는 상황에는 복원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 외의 아이템으로는 데캡이나 거학 정도가 있습니다. 바루스의 아이템은 쇼진과 방파자를 추천드립니다. 상황에 따라서 송곳니 대신에 홀로그램 활도 굉장히 좋고요. 앞라인에 치감이 없다면 바루스한테 덩굴정령을 주셔도 좋습니다. 모렐로를 주셔도 좋고요. 세주아니 방템은 워모그 수맹을 생각해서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저 아이템이 들어가 있을 때에는 세주아니가 궁을 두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치감과 마적각은 모데카이저한테 넣어주시면 되고요. 추가적인 아이템은 비에고나 오로라 템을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엑소테크 첫 번째나 두 번째 템이 송곳니나 홀로그램의 활, 몸체가 들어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초반에 엑소테크 챔피언들이 잘 나오거나 엑소테크 관련 증강이 나오거나 엑소테크 빌드업 중에 벡스가 나왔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엑소테크로 최대한 빌드업을 해주시고 이때 앞라인은 요새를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벡스 아이템 짬처리는 모르가나가 좋고요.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 페어가 많다면 딱 한두 번만 돌려줍니다. 그리고 돈을 모아서 사 다시 일이나 사 다시 이 라운드에 팔 레벨을 찍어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조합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바루스와 모데는 꼭 이성작을 해주시고 세주아니 벡스 한 마리씩 꼭 찾아주시고 페어가 잡혀있거나 체력이 많이 없다면 세주아니 벡스를 이성작을 하고 구 레벨로 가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바루스와 벡스는 가장 구석에 두시고 세주아니는 상대 메인 딜러를 따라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두 번째 칸으로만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모데카이저는 바루스와 벡스 위에 꼭 두셔야 이온 충격기를 묻힐 수 있어서 좋고요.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엑소테크 전용 증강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블루 배터리 굉장히 좋고 레드랑 블루를 주는 프리즘 증강도 굉장히 좋고요. 사이버네틱 통신, 행장, 그리고 뭐 이사회, 배부른 주문술사, 정신결속 굉장히 좋은 전투 증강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템이나 돈 관련 증강도 하나씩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 reroll deck 중에 가장 핫한 학살자, 베인, 세나, 자르반 reroll deck입니다. 칠 레벨 덱 구성입니다. 팔 레벨에는 선봉대나 학살자, 동물특공대 중에 상징이 있다면 그쪽으로 챔피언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상징이 없다면 자크나 가렌, 레넥톤, 오로라 중에 한 마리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크가 일찍 나왔다면 자크를 써주시면 되고 가렌이 일찍 나왔다면 가렌을 올려서 제드한테 선봉대를 주시거나 동물특공대에 개조체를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인피나 뭐 주검, 라위, 구인수 루난이 나오는 대로 그냥 만들어서 이성작이 잘 돼있는 베인이나 세나한테 주고 쓰시다가 삼성작이 된 챔피언한테 어울리게끔 넣어주시면 됩니다. 베인은 공격속도 아이템이 잘 어울리고요. 세나는 깡 공격력, 인피 주검 같은 아이템이 잘 어울립니다. 제드는 앞라인 딜러기 때문에 인피, 정손 수은이 가장 좋고요. 대체 아이템으로는 뭐 피바라기나 암끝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르반한테 갑주랑 태불망, 수맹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이 너무 많다면 자르반이 가지고 있는 방템을 레오나한테 주시면서 자르반한테 피바라기, 어결, 스테락 같은 아이템을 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증강에서 오 등급이나 학살자 관련 증강이 나왔을 때 대깨로 가주셔도 좋습니다. 그 외에는 reroll 관련 증강이나 베인이나 세나 자르반이 빨리 나오거나 구인수 각이 나왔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충분히 돈을 모아주시고 삼 스테이지 이 라운드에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 reroll을 돌려줍니다. 이때 베인 이성작, 세나 자르반 요런 애들 한 마리씩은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기반이 잡혔다면 돈을 모아서 칠 레벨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세나와 자르반, 베인 이 세 마리를 중점으로 삼성작을 봐주시면 됩니다. 라스트가 잘 나온다면 같이 찍어주셔도 됩니다. 칠 레벨에 돌리는 이유가 세나랑 자르반이 확률이 더 올라가고요. 제드까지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르반, 세나, 베인 삼성작이 되었다면 팔 레벨, 구 레벨로 넘어가서 앞에서 말씀드린 챔피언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가장 핵심 딜러 베인이나 세나 중에는 구석에 두시고 앞라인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두시면 됩니다. 상대 딜러가 왼쪽에 있다면 이대로 왼쪽으로 옮겨주시면 좋은데 왼쪽은 조금 더 좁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오른쪽에 고정해 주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오 등급이나 학살자 관련 증강 전부 좋고요. reroll 관련 증강으로는 상점 오류, 하급 챔피언 복제기 주는 증강, 준비 운동, 연꽃, 그리고 가장 좋은 전투 증강으로는 먼 친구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점이 굉장히 높은 사이버 베이가 reroll deck입니다. 육 레벨 덱 구성입니다. 피들스틱 자리에는 자이라나 세라핀 같은 다른 기술광을 쓰셔도 되고요. 직스가 빠르게 나온다면 그라가스 대신에 직스를 올려서 사이버를 받아줍니다. 브랜드가 나오면 피들스틱 대신에 브랜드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고 칠 레벨에는 잠시 그라가스를 다시 활용하시다가 팔 레벨에 코브코가 들어가면서 비에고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기술광 상징이 있다면 육 기술광이 돼서 깔끔하고 기술광 상징이 없다면 이 조합으로 버티시다가 구 레벨 가서 육 기술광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베이가의 아이템은 블루와 내셔, 총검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유물 중에 마나잔애가 굉장히 좋습니다. 쉬바나 아이템은 오모그, 구원, 수맹을 주시면 되고 대체 방템으로는 유물 중에 영혼의 형상 굉장히 좋습니다. 치감과 마적각이 없다면 직스한테 스태틱 모렐로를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딜템은 브랜드 딜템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에 기술광이나 사이버보스, 베이가 전용 증강이 나오거나 블루내셔 총검 각이 나오거나 베이가랑 쉬바나가 잘 나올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돈을 모아주시고요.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 쉬바나와 베이가 이성을 목표로 reroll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사 기술광을 맞춰주시면 좋고요. 육 레벨에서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쉬바나와 베이가 삼성작을 하신 다음에 칠 레벨, 팔 레벨, 구 레벨로 넘어가서 앞에서 말씀드린 챔피언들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배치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사이버보스 전용 증강 두 개 다 굉장히 좋고요. 완벽한 삼성작을 위해 별밤이나 상점 오류, 전투 증강으로는 불타는 영혼이나 연꽃, 그리고 기술광 관련 증강까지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처형자 상징이 있을 때 하시면 좋은 렝가 징크스 바루스 덱입니다. 칠 레벨 덱 구성입니다. 벡스가 잘 나온다면 니코와 에코 대신에 벡스와 그레이브즈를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팔 레벨에는 우르곳을 올려서 오 처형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르곳과 벡스가 잘 안 나올 때에는 에코와 니코를 활용하면서 벡스로 삼 처형자만 받아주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렝가와 바루스, 징크스의 삼성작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렝가의 아이템은 피바라기와 거결, 정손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스테락이나 밤끝 정도가 있습니다. 바루스 아이템은 에이피템 남는 거 다 주시면 되고요. 징크스 아이템은 처형자 상징이 없을 때에는 인피라위 방파자를 추천드립니다. 주검이나 루난, 구인수 같은 에이디 딜템 모두 다 괜찮아요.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에 회색 구슬에서 렝가가 나오거나 처형자나 거리의 악마 관련 증강이 나오거나 부르저템 각이 이쁠 때 가시면 좋습니다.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만 찍어주시고요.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레벨을 찍어주신 다음에 렝가와 바루스, 징크스 이성작을 해주고 칠 레벨에서 사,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곱 마리에서 여덟 마리 정도 모였다면 사, 오십 원 킵을 깨고 십 원까지 돌려주셔도 됩니다. 삼성작이 다 되었다면 팔 레벨, 구 레벨로 넘어가면서 처형자와 거리의 악마 중에 잘 나오는 걸로 시너지 올려서 켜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거리의 악마 칸, 색칠 칸에다가 가장 핵심 챔피언인 렝가, 바루스, 징크스를 넣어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처형자 상징이나 처형자 전용 증강, 삼인방, 조작된 상점, 철퇴의 의지, 그리고 아이템 관련 증강, reroll 관련 증강들 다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우승 확률이 가장 높은 황금황소 애니 아펠 비에고 덱입니다. 팔 레벨 덱 구성입니다. 비에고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레이브즈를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황금황소 상징이 있다면 모데카이저를 빼고 그레이브즈나 알리스타 중에 사용해주시면서 황소 상징을 자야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구 레벨에는 모데카이저를 올려서 기술광 난동꾼을 받아주시거나 자크 조각을 꽤 먹인 상태라면 자크를 써주시는 게 고점이 더 높습니다. 오로라가 나오게 된다면 유미를 빼시고 오로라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십 레벨까지 가게 된다면 가렌을 올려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초반에 연승 각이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애니, 아펠리오스, 비에고 템각을 노려주세요. 애니 아이템은 쇼진과 내셔 블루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복원이나 어학, 대천사나 데캡 정도가 있습니다. 아펠리오스 아이템은 인피 구인수 주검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뭐 라위나 거학, 방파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비에고 아이템은 피바 거결, 복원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정손이나 밤끝, 데캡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모든 방템은 자르반이나 레오나한테 주시면 되고요. 후반에 자크가 이성이 붙는다면 자크한테 템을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에 황소부대 관련 증강이 나오거나 그레이브즈 알리스타가 굉장히 잘 나왔을 때 아시면 좋습니다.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 사 다시 일, 이 라운드에 칠 레벨, 팔 레벨을 찍어주신 다음에 reroll을 한번 크게 돌려서 애니 이성, 아펠리오스 이성, 그리고 황소부대 챔피언들, 레오나 자야까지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돈을 모아서 구 레벨 가서 최종 조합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애니랑 아펠리오스는 가장 구석에 두시고 비에고는 세 번째 칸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사이드에는 단단한 탱커를 두어서 비에고가 최대한 타겟을 늦게 맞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일단 황소부대 관련 증강들 다 좋고요. 돈이나 아이템 관련 증강 하나 드시는 게 좋고요. 준비운동, 유물 아이템, 연꽃까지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샤코가 빨리 나왔을 때 날먹이 가능한 학살자 샤코 reroll deck입니다. 오 레벨 덱 구성입니다. 범죄조직 두목은 샤코한테 넣어주시면 되고요. 육 레벨에는 세나를 올려서 사학살자를 받아주시면 되고요. 칠 레벨 단계에서는 학살자 상징이 있다면 육학살자를 해주시고 학살자 상징이 없다면 백이석의 삼성작을 노려주고 있는 세나나 자르반 이성이 있다면 중복해서 한 마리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레벨에는 제드랑 베인을 올려서 조합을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샤코의 아이템은 인피와 정손, 밤끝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정손 대신에 피바라기나 총검 정도가 있습니다. 샤코 아이템을 다 만들었다면 치감이나 반각, 그리고 베인이나 세나, 제드 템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자르반한테 갑주가 없다면 세나한테 인피 라위, 루난을 추천드립니다. 템이 많아서 베인까지 줄 수 있다면 구인수 구인수 루난 요런 공격속도 아이템이 좋고요. 제드 아이템은 인피, 정손, 수은이나 뭐 피바라기, 거결, 밤끝 요런 아이템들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자르반한테 피바 거결 스테락 요런 것들 넣어주셔도 좋고요. 자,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강에서 학살자 관련 증강이나 오늘은 아니야 요런 증강들이 나오거나 인피, 정손, 밤끝 각이 나오거나 샤코가 잘 나왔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 이 덱은 각이 없는데 하시면은 무조건 망하는 덱이기 때문에 각이 나올 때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최대한 학살자 챔피언들 그리고 난동꾼, 범죄 조직을 올려서 빌드업을 해줍니다. 이때 레벨업은 하지 마시고요. 삼 다시 일 라운드에 사 레벨 팔 경험치인 상태로 샤코 삼성작을 하신 다음에 삼 다시 일부터 전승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돈을 천천히 모아서 칠 레벨까지 가신 다음에 자르반과 세나 개수를 봐주시고 팔 레벨을 갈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칠 레벨 reroll에서 제드가 빠르게 나왔으면 팔 레벨 가서 최종 조합을 완성하신 다음에 reroll을 돌려서 자르반 세나 삼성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자르반과 브라움 같이 조금 탱킹이 되는 챔피언들은 사이드에 두어서 우리 제드나 샤코가 최대한 타겟팅을 늦게 받도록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드는 왼쪽이나 오른쪽 세 번째 칸, 샤코는 그냥 한 칸 밑에 두시면 됩니다. 샤코 밑에는 세나를 두어서 반각을 노려주시면 되고요. 상대 딜러가 왼쪽에 있으면은 이 배치 그대로 왼쪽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첫 번째 증강으로는 학살자 관련 증강이나 오늘은 아니야, 그리고 상점 오류나 별밤, 유물 아이템까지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증강에서는 무조건 전투 증강으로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템 관련 먹어주셔도 되고요. 반각이 없을 때에는 연꽃도 좋고요. 횡장까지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십사 점 이 패치 이후 일 티어 덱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